반송의 삼환 아파트 이제 싹 마무리가 됐습니다. 어, 싱크대도 다 마무리됐고, 어, 작은 매립등으로 방 전체 매립등으로 하고, 건축주가 어, 다 잘 색상을 잘 골라 주셔서 어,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. 주방 싱크대도 상판 돌로 하고 마무리됐고요. 여기는 어, 드레스룸, 드레스룸도 이렇게 시스템으로 싹 마무리가 됐고, 여기도 똑같이 천장은 매립등으로 하고, 다음에 화장실도 이렇게 싹 정리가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안방에 붙박이장인데 중앙에 티비를 놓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티비 선을 이쪽 메인에서 당겨 와가지고 싹 정리를 했고요. 안방에 어, 화장실도 깔끔하게 이렇게 싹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그리고 어, 화장실별로 청소하는 그 건을 하나 들어달라 해서 각각에 한 개씩 달았고, 그 다음에 이제 거실은 양쪽으로 어, 아트홀을 이렇게 싹 돌로 싹 마무리되고, 주인이 이쪽에 반대쪽은 신발장인데 안쪽은 책장으로 보이게끔 해달라 해서 그것도 싹 정리를 했고, 방을 확장하면서 거실을 확장하면서 거실을 확장하면서 안방 베란다를 어, 단열재 집어넣고 이렇게 정리를 했고, 그리고 여기에 이제 실외기를 놓으신다 그래서 환기창, 환기창을 이렇게 전체 환기창을 이렇게 달아드렸습니다. 이렇게 싹 마무리가 됐습니다. 어, 우리 작업하시던 분들이 잘못해가지고 어, 문이 이렇게, 이렇게 파손이 돼서 문만 한번 교체하러 오면 모든 작업이 끝나네요. 어, 다른 현장에서 다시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